오늘은 두 번째로 지금 전복 물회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건 내 작품은 아니고 이게 동생이 만들고 있어요. 구미가. 음, 음, 좋다. 이게 전복 물회예요. 거기다가 음, 크다. 보리굴비.
응.
보리굴비예요. 아, 진짜 크지.
어.
오. 이거 막내가 구미가 만든 거거든요. 점심 식사로.
이거 있어야 되네.
와. 응? 밥 떠야지.
거스를 또 못했네, 거스를.
밥. 음.
어.
자, 우리 점심 밥상입니다. 어, 지주 밥상.
밥상입니다.
엄마 이거 이따 먹어도 돼?
끌고 가야 돼, 근데.
응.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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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지?
이렇게 해야 됐어, 그냥 일리 와봐.
엄마 촬영 시작했는데?
괜찮아.
엄마 이거 먹어도 돼 지금?
먹으면 된다.
응. 어저께도 한번 이렇게 만들었잖아.
응.
<laughs> 아, 맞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음,
오늘도 이렇게 또 눈을 뜨고 숨 쉬고 이렇게 또 어, 맛있는 음식을 또 이렇게 마련해서 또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맛있는 거. 구미가 처음으로 만들어 봤었거든요. 근데 어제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
음.
그지? 보이나?
슈슈슈슈.
<laughs> 이제, 음,
보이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이지. 야, 이렇게 아니지. 딱 가서 가까이 가서 딱.
이렇게 가까이 와야지 전복이 어떤 건지.
아, 맞다 맞다 맞다. <gasps> 우와, 전복이다. 전복으로 뒤집어 씌겠네요.
아, 아, 무거워.
오, 너무 많아서 무겁습니다.
엄청 무겁습니다.
자, 우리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일단 면을, 면을 여야 되나?
이거 먹고 할래.
이거 먹어보면서
음, 먹고 그래서 이거 하나도 손 안 대니까 형부. 그래서 내가 아까 기분이 사실 나빠서.
남의 건 잘 먹더만.
음, 그,
근데 이거 저거라 그냥 얼음을 싹 갈아가지고 싹 순간에 녹아야 찡한데 이게 얼음이 이게 안 녹으니까 이게, 이게 길에서 달아 그냥.
맞아, 맞아.
길에서 달기도 하고 차갑지도 않고.
음, 음, 얼음이 살살살살.
응.
근데 어제보다 안 달아.
오늘 내가 저거 했잖아. 여기다 면까지 하면
오늘도 고마워. 음, 사실 저는 음식을 할 줄 몰라요.
네.
근데
저 먹고 어제보다 맛있었니? 응? 여기다 면만 하면은
이 말 맞다. 얼음 갈아 넣으면 더 사각사각 하면서 맛있겠다.
얼음 갈아 넣어서 얼음 갈아 넣으면은 여기에
음.
양념하고 오름, 이게 좀 오름하고 배합이 안 되잖아.
음, 맞아. 근데 맛있어. 어제보다 훨씬 발전됐네. 음. 잘 먹겠습니다. 엄마랑 아빠랑, 음, 윤희하고 춘이랑 양훈이랑 조카 또 이제 네 명 있잖아.
음.
같이 먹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좋아요.
음, 그날을 꼭 열심히 살아가지고 꼭 그날 만들자.
음.
동생들 데리고 오자.
음.
언니들, 너한테 언니들이지 뭐.
음.
언니들 꼭 데려오자.
음.
다 같이 옹기종기 앉아서 네 자리니 내 자리니 찌끄 깎고 하면서 살면 좋겠는데.
음. 오,
음. 맛있어.
이렇게.
음.
딱 맞지, 오늘 맛이.
음. 난 이렇게 고수 넣어서 먹었어.
음. 좀 넣을까?
음. 너, 음, 한 입. 아.
나도 개인적으로 고소 넣으려고 하지 않은데 그래서 먼저 안 되는 거야.
음. 음. 음, 어제보다 훨씬 맛있어요. 어제는 사실 좀 달았어요. 오늘 처음 한 것 치고는 금이가 잘했더라고요. 음. 전복 전문집을 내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거든요. 근데 마침 또 금이가 음식을 엄청 잘해요. 그러면 자기가 잘하는 거 하니까 막 적극적이고, 어제도 막 한참 걸리는데 일, 일 끝나고 와서 전복 배달 끝나고 와서 음식을 장만해가지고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처음 한 거 치고. 근데 오늘은 어제보다 몇, 몇 배는 더 맛있어요. 음. 음.
얘도 한 쫄킨에다만 넣고서 먹어보자. 맛이 어떤가. 향이랑.
음, 고수인데 우리 한해도는 고수가 김치 재료에 들어가거든요. 간에 좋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저것도 했지, 해먹지, 무쳐도 먹지.
아, 무쳐도 먹고 여름에 별, 별미러. 그래서 고수를 무척 좋아해요. 우리만의 취향이니까.
음, 너무 맛있다.
맛있나? 거수? 거수도 넣으니까?
응, 아니, 무슨 아직 못 먹어봤는데, 물회가 어제보다 훨씬 나.
물에, 물에. 내가 오늘 소스를 어제 한번 해보고 감을 잡았잖아.
응, 음,
뭐뭐뭐 부숴가라 하고.
음, 음, 괜찮지?
응.
응, 응. 고수 나니까 난 훨씬 더, 더 좋다.
근데 우리만 먹으면 그럴 수 있어. 그래갖고 거수는 우리 먹을 때만 먹으면 돼.
싱싱한 야채에다가 전복 하나.
음, 음, 난 더 좋아.
난 더 좋아.
음. 근데 참고로 거수가 비싼 거 알지, 언니?
응. 비싸면 심어버리지 뭐.
음. 이제야 넣으니까 제맛이 나오잖아.
제맛 찾았어. 응. 얼음 넣으니까.
음.
응.
근데 어제 그 소스 만드는 데에서 처음만 다 한 거야.
응.
처.
응. 그쵸.
음, 어제 그 소스 만드는 데에서 뭐 설탕을 빼거나 뭘 빼거나 한 건 아니고 똑같이 하면서 부족한 거를 넣었을 뿐이야.
똑같아? 응. 음.